실제로 영화 촬영을 하면서 송혜교 씨의 눈을 마주쳤을 때 눈물이 나려고 했던 경험이 있다고요?
네, 일단 검은 수녀들 촬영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나중에 영화 보면 아시겠지만 <laughs> 검은 수녀들에서 이제 윤희아라는 사람이 참 멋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그 윤희아의 모습이랑 인간 송혜교 이제 선배님의 모습이랑 되게 닮은 구석이 많았어요. 그래서 뭔가 그게 분리되지가 않고 동일시되는 어떤 기분이 들었던 장면들이 막 몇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뭔가 언니의 눈을 보면 예, 그냥 그게 감정이 그냥 이렇게 뭔가 움직여져 버리더라고요.
울컥하는.
그래서 그때 되게 참 감사하고 신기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
오늘 쇼케이스를 즐겁게 마무리해야 되니까 송혜교 씨는 되도록이면 전여빈 씨는 오늘 쳐다보지 말아요. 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눈 마주치면 울컥할 것 같은 그런 <laughs> 느낌인데 오늘 그 송혜교 씨는 되도록이면 앞쪽을 좀 바라봐 주시기를 <laughs> 바라겠고, 사실 두 분이 저는 아무리 찾아봐도 이번이 첫 만남이었죠. 근데 첫 만남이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전작에서 왠지 많이 만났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너무 친숙하고 친근한 느낌이랄까?
네. 결이 잘 맞나 봐요. 여빈 씨랑 저랑. 그래서 빨리 친해졌고 또 영화 촬영 기간은 3개월이었지만 그 3개월 동안 정말 둘의 영화는 너무 어려웠지만 둘의 관계에 있어서는 너무나 꽉 찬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정도 많이 들었고 또 영화 끝나고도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. 영화 끝나고.
그렇죠.
예.
요즘에 또 함께 하시면서 그러니까 저절로 나의 구세주, 나의 윤희야 이런 말이 나왔나 봐요.
예, 예.
네, 혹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유퀴즈 온 더 블럭이랑 그리고 강민경 그리고 요정재형 유튜브 보셨죠? 그거 보시면 송혜교라는 사람을, 배우를 어찌 안 좋아할 수가 있겠습니까? 네, 저도 그런 사람으로서 너무 행복한 시간을 누렸고 지금도 <laughs> 너무 좋아요.
큰일 났네 진짜. 두 분 지금 약간 코너 속의 코너 너무 좋아요라는 <laughs> 코너 속의 코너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고, 맞아요. 사실 우리는 요즘 이제 뭐 혜교 씨가 다양한 프로그램 컨텐츠를 통해서 이렇게 본인의 인간적인 모습, 원래 본 모습을 보여주면서 서서히 알게 되는데 그런 모습을 좀 더 일찍 만나본 거잖아요.
그럼요.
그렇죠?
너무 궁금하시죠? 궁금하시면 검은 수녀들 1월 24일 개봉하거든요. 그때 영화로 보시면 아, 이렇게 이 둘이라고 하니까 너무 분절된 느낌이 드는데.
그러니까 지금 네, 잘 지내셨어요?
익숙합니다. 네네.
예, 예.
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.
네네. 곧이에요, 곧. 예.
이토록 케미가 찬란하게 빛나다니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윤희아와 미카엘라의 드라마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
그렇죠. 두 분의 드라마 그리고 두 분의 이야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.